개강을 앞둔 식... 다시, 다시 할게요. <laughs> 과 언니.
언니요? <laughs> 아까 언니 갑자기 밀짚 모자를 쓰고 오셨어요.
어...
어, 이, 이 패션은 뭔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클레어입니다.
안녕하세요. 폴더크루 문호영입니다. 오늘 패션 고민 푸셔!
부셔! 네, 오늘 저희가 부셔볼 사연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강을 앞둔 십구 학번 신입생 김도윤입니다. 지난주에 오티를 갔는데 옷 잘 입는 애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나름 신경 쓴다고 썼는데 뭔가 부족한 느낌? 개강 때 저희 과 인싸로 거듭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사연 남겨주셨네요.
가장 두근거리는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란 게 있잖아요.
음, 맞아요.
과 언니.
언니요? <laughs> 아까 언니, 갑자기 언니 지금 허공을 바라보면서 과 언니, 과 언니.
누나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미용실 원장쌤인 줄.
<laughs> 지금 멘탈이 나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티 같은 경우에는 좀 선배들도 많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대학교에 가니까 이제 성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좀 뭔가 어른스러운 아이템을 좀 많이 샀었어요.
음,
처음 제가 구매했던 아이템이 코트였어요. 요런 버건디 컬러의 약간 코트랑 어, 워커 부츠를 신었었는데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음. 이제 오티 때는 좀 상큼한 아이템을 좀 많이 어, 챙겨갔던 것 같습니다.
남장 이런 건 안 했나요?
남장은 <laughs> 없었고요. 남자 그 동기들이 여장을 많이 했죠. 예. 호영님은 뭐 그 오티에서 장기자랑 같은 거 나가셨을 때 뭐 여장이나 이런 거 <laughs> 하셨나요?
네, 저는 여장을 했었고, 이제 여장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섹시 댄스로 일 등을 한 적이, 네, 과 언니.
어. 와! 오티에 갔다 와야 뭔가 좀 진짜 내가 진짜 이 대학교에 왔구나, 대학생이 됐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캠퍼스에서 보통 좀 부류가 좀 과별로 패션도 되게 다양한 것 같더라고요.
음.
호영 씨는 또 어떤 과를?
맞아요, 맞아요. 경영학과를 나왔었는데 의외로 경영학과 학생들이 약간 옥스포드 셔츠에 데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친구들은 대부분 다 추리닝?
음. 음. 그냥 귀찮아서 그냥 <laughs> 입으신 거 아닌지.
맞아요. 추리닝에 이제 과잠이면 끝나거든요.
어, 예, 추리닝의 과잠이 좀 뭔가, 어, 시그니처 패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패션이 다양했어요.
네.
저는 음. 이제 인문대를 나왔는데 영문과 애들이 조금 옷을 좀 잘 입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약간 신경전?
음, 인상 깊었던 스타일은 없나요?
그런 것도 좀 있었고, 제가 지금, 어, 졸업한 지가 그래도 조금 됐는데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는 음. <laughs> 굉장히 특이한 스타일을 갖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저희 과에, 어, 그 막 복학하신 선배 중에 그 여름에 베스트만 입고 <laughs> 어, 네, 베스트, 조끼만 입고 어, 학교를 이렇게 과실에 앉아 계셨던 분이 있었거든요.
조끼? 오.
그 패션에 그 밀짚 모자를 쓰고 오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과실을 열자마자 어, 이, 이 패션은 뭔가 지금 내가 다른 세계에 와 있나?
아, 루피네요, 루피.
약간 좀 원피스 루피같이 정말 어디선가 고무고무가 들릴 것 같은 <laughs> 예, 그런 굉장히 그때 좀 뭔가 충격을 먹었어요. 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네, 그러면 사연 보내주신 도윤님의 고민을 저희가 부셔보러 한번 아이템을 픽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그러면 호영님과 제가 한 켤레씩 좀 픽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제 계속 아까부터 <laughs> 눈길이 가는 요 제품을 좀, 어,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놈 모델.
이거는 거의 뭐 제가 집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슈즈인데 굉장히 예뻐서.
음. 음. 이제 아식스 타이거의 젤 포인트 게터.
오호. 네.
저는 실제로도 이 상품을 신고 있어요. 네, 매장에서도 잘 신고 있고 편안한데 이번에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저도 이 상품을 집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오. 음. 네, 집으로 한 켤레씩 가져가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가방도 한 개씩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호영님부터 한번 골라주실까요?
네, 데일리용으로 좋은 이런 필라 에코백.
네.
약간 부직포 느낌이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았고요.
요 웨이스트 백을, 어, 픽하도록 할게요.
어, 엄브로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 저는 엄브로 너무 좋아하고요. 엄브로 측이 이거를 보고 좋아하셨으면 <laughs> 좋겠는데. 네, 헛소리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저와 호영님이 이렇게, 어, 가방과 신발을 한 개씩 이제 픽을 해봤는데 한 명씩 좀 이렇게 소개를 음.
네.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엄브로의 요 웨이스트 백을 픽을 했습니다.
음.
제가 개인적으로 좀 요즘 관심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 요게 되게 스트랩 부분이 짱짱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뒷모습까지, 예, 뒷모습까지 신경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매치를 해주시면 음.
아, 센스 있게. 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혹은 후드티, 좀 오버핏 후드에 함께 매치를 하셔도 굉장히 트렌디하게 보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신발, 예, 신발은 제가 아까부터 좀 계속 <laughs> 눈길이 가던 아이템인데 이 아이템 경우에는 되게 블랙, 그레이, 어, 핑크 포인트까지 제대로 들어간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옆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chunky하게 들어가서 밑창에는 약간 카본 고무 그래서 내구성이 되게 뛰어나게 저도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파란 배색에 맞춰서 밑창? 밑창도 되게 파란색으로 돼 있는데 요것도 좀 센스 있게 좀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음. 제가 픽한 아이템은 일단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라 기본 심플한 에코백을 이제 픽했는데 어, true white라고 해서 완전 하얀색이었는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 오프 화이트, 약간 아이보리 컬러, 이 부분이 너무 뭔가 기분이 좋아요.
음. 음.
꼭 만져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되게
<laughs> 네, 매장에 들려서 한 번씩 어, 촉감을 체험해 보셔라.
네. 음, 음.
그렇게 골랐습니다. 그럼 신발도 한번, 어, 왜 골랐는지 설명해 주세요.
네. 신발은 이제 아식스 타이거 젤 포인트 게터라는 모델을 골랐는데요. 실제로 저도 구매해서 신고 있는 모델이에요.
음.
제가 너무 만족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추천해 줄 수 있는 진짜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노란색 컬러는 저는 처음 봤는데 너무 사고 싶어요. 저도 사고 싶어요. 제가 근무하는 매장에서도 많이 추천을 했고 고객들한테도 되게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았던 상품이라서, 이제 젤 포인트라는 이제 좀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충격 흡수나 지지력까지 뛰어나고, 원래 이게 기본 베이스는 농구화다 보니까 이제 접, 네, 농구화로 나온 베이스다 보니까 접지력이나 충격 흡수 면에서도 되게 뛰어난 모델이에요.
아, 농구화 베이스였어요?
저는 도윤님이 아무래도, 어, 사연의 주인공이 인싸가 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인싸의 조건이 뭡니까? 일단 뭔가 트렌디하고 멋있는 그런 뭔가 남들과 다른 그런 아이템을 좀 고르고 싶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배색도 그렇고, 어, 이 상품군 자체가 워낙 트렌디한 제품이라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이 상품을 픽하게 됐고, 봄에는 또 이제 무거운 백팩보다 그런 뭔가 가벼운 가방?
음. 음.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해서 제가 좀 픽을 해봤습니다.
음. 제가 이제 도윤님한테 추천드릴 상품은 이제 이런 좀 센스 있는 에코백을 좀 매면은 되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머스타드 컬러의 이런 아식스 타이거를 같이 신어주게 되면은 약간 이 상품도 수량이 생각보다 많이 풀리지 않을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적인 기분이 들긴 하는데, 네, 품절 임박 이런 느낌 드는데,
품, 품절 임박. <laughs> 네. 네. 네, 오늘 저희가 호영님과 함께, 어, 도윤님의 사연을 받아서 인싸로 재탄생하게 할 수 있는 아이템, 가방과 슈즈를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어, 대학생활 굉장히 설레실 것 같고 뭔가 좀 두근대는 마음에 좀 뭔가 멋있는 스타일을, 어, 연출하고 싶으셨을 텐데 저희가 추천해드린 아이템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프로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네, 댓글로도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